여러분들 반갑습니다. 부동산 공시법을 담당하는 목희수입니다. 이 주차 빈칸 채우기를 한번 공부를 해보도록 합니다. 자, 일 번에 보니까 이렇게 나와 있네요. 토지 대장에는 소재, 토지의 이동 사유, 개별 공시지가와 그 기준일, 토지의 고유번호를 등록한다 이렇게 나와 있죠. 여기서 이게 토지 대장이 되냐 안 되냐라는 거는 토지의 이동 사유와 공시지가를 보고 판단을 해야 됩니다. 토지의 이동 사유와 개별 공시지가는 토지대장, 임야대장이죠. 여기에는 토지대장이라고 해도 되고 임야대장이라고 해도 되죠. 왜? 토지대장과 임야대장에 등록되는 사항은 동일하죠. 동일. 자, 그렇게 정리해두면 됩니다. 이 번입니다. 지분, 소유권의 지분, 소유자의 성명, 명칭, 주소, 주민등록번호, 고유번호, 토지 소유자가 변경된 날과 그 원인은 공유지 연명부와 대지권 등록부에 공통적으로 등록한다 이렇게 나와 있죠. 따라서 이 빈칸은 대지권 등록부죠. 여러분들이 출제인이 물을 때는 공유지 연명부와 대리권 등록부의 공통점과 차이점을 묻는 거예요. 그러면 공통점은 이거죠. 그럼 차이점은 세 개가 있죠. 하나가 대지권의 비율, 건물의 명칭, 전유부분 건물의 표시. 이 세 개는 대지권 등록부에는 등록을 하지만 공유지 연명부에는 등록하지 않습니다. 그죠? 자, 삼 번에 지적도는 오백, 육백, 천, 천이백이죠. 천이백, 이천사백, 삼천, 육천을 사용하고 임야도는 삼천, 육천이죠. 그죠? 그래서 지적도는 칠 종이 있고 임야도는 이 종이 있죠. 위에는 천이백, 아래에는 삼천이 되는 겁니다. 자, 그 다음에 사 번으로 가볼게요. 지적도에는, 여기서 지적도라는 것은 경계점 좌표등록부를 비치하는 지역에서의 지적도에는 해당 도면의 제명 끝에 좌표, 좌표라고 표시하고 도, 우리가 도각선 오른쪽 아래 끝에 이 도면에 의하여 측량할 수 없음이라고 적어야 한다. 그래서 여러분들 이 지문은 암기가 되어 있어야 돼요. 경계점 좌표등록부를 비치하는 지역에서는 지적도 도면의 제명 끝에 좌표라고 표시하고 도각선 오른쪽 아래 끝에 이 도면에 의하여 측량할 수 없음. 꼭 기억해 두세요. 여기는 좌표가 됩니다. 오 번에 부동산 종합공부를 열람하거나 부동산 종합공부 기록사항의 전부 또는 일부에 관한 증명서를 발급, 열람 발급 받으려는 자는 지적소관청이나 읍면동의 장이죠. 그죠? 읍면동. 여러분들 부동산 종합공부는 전산화가 돼 있고 전산화가 돼 있기 때문에 읍면동장도 포함이 되는 거예요. 그래서 지적소관청 읍면동장 됐습니다. 자, 육 번에 부동산 종합공부에는 토지 이용 및 규제에 관한 사항으로서 토지 이용 계획서의 내용. 자, 여기서 부동산의 가격입니다. 부동산의 가격에 관한 사항으로서 개별 공시지가, 개별 주택가격, 공동주택가격의 공시 내용을 등록한다 이렇게 나왔죠. 그래서 요 육 번에는 부동산의 가격입니다. 가격. 자, 그 다음에 칠 번이네요. 그죠? 지적 공부를 정보 처리 시스템을 통하여 기록 저장한 기고 관할 일어났죠. 시도지사, 시장군수, 구청장은 구청장은 그 지적공부를 지적정보관리체계에 영구히 보존한다. 그러면 여기서는 시도지사 또는 시장군수, 구청장이에요. 지적정보관리체계에 영구히 보존한다. 맞죠? 그죠? 팔 번입니다. 정보처리 시스템을 통하여 기록 저장된 지적공부의 열람하거나 등본을 발급받으려는 자는, 자, 여기에 특별자치시장, 시장군수, 구청장, 읍면동장에게 신청할 수 있다. 자, 그러면 칠 번하고 팔 번의 차이가 뭐냐면 칠 번은 보관을 묻고 있고 팔 번은 열람 발급을 묻고 있는 거예요. 그러면 여기는 보관을 하는 것은 정보처리 시스템은 시도지사, 시장군수, 구청장은 지적정보관리체계에 보관한다 이 말이고, 열람 발급은 특별자치시장, 시장군수, 구청장, 읍면동장입니다. 차이가 그렇게 나오는 거예요. 자, 그 다음에 구 번입니다. 카드로 된 토지대장, 임야대장, 공유지연명부, 대리권 등록부, 경계점 좌표등록부는 백 장 단위로 묶어서 보관하죠. 백 장이죠. 백 장. 자, 그 다음에 십 번입니다. 갈로 안에 일어나죠. 지적소관청은 지적공부의 전부 또는 일부가 멸실 훼손된 때는 지체 없이 복구하여야 한다. 여기서 알아야 될 것, 지적공부 복구는 직권으로 합니다. 토지 소유자의 신청사항이 아니에요. 지적공부 복구는 시도지사 또는 국토교통부 장관의 승인사항이 아닙니다. 지적소관청이 직권으로 복구합니다. 요 지적소관청입니다. 지금까지 우리가 이 회차 빈칸 채우기를 풀어봤습니다. 여러분들 고생했습니다.